자, 안녕하세요. 바둑실력 TEST 시간입니다. 오늘은 수근사전 문제 수읽기의 힘 육십칠 번부터 칠십이 번 문제까지 해보는데요. 이제 상변부터 볼게요. 요 흑 세 점이 현재는 잡혀 있습니다. 그런데 요 세 점을 잡아야겠죠. 근데 여기가 지금 막 뚫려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를 최대한 여러분들이 수읽기를 정확하게 하세요. 수읽기를 정확하게 해서 이 수상전에서 이겨야 됩니다. 그 다음에 하변 문제. 음, 백이 둘 차례입니다. 이건 백이 둘 차례인데 지금 흑 모양에 얼핏 보면 약점이 없어요. 근데 요것도 상용맥입니다. 여러분들 요것도 찾아서 한번 최대한도로 흑을 괴롭히는 수를 찾아보세요. 여러분들이 자꾸 해보시고 정답하고 비교를 해보시면서 자꾸 감탄을 하셔야 됩니다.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자, 정답 들어가겠습니다. 정답. 여기는 흑이 둘 차례, 밑에는 백이 둘 차례. 정답 스타트. 자, 여기까지 어떻게 진행이 다 맞습니까? 여러분들이 이거 수읽기가 다 맞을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바둑판에 놓고 진짜 바둑 진짜 기력이 진정 늘, 늘고 싶으시면요, 이 문제들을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정답도가 최선이라는 걸 아셔야 돼요. 자, 다음 문제 육십구 번, 칠십 번 문제 들어갑니다. 요것도 지금 제가 말씀드렸죠. 그냥 보통 일반적으로 그냥 두면은 그냥 이렇게 단수 치고 나가는 수. 그쵸?
이런 거 여길 나갈 수가 없네요. 단수니까 뭐 이 정도 지키겠죠. 그럼 막히겠죠. 이거는 흑이 별로 좋은 모양이 아니죠. 그리고 이제 백이 살든가 하겠네요. 이, 이건 살기도 좀 어렵네. 삼 번, 사 번 놈은 이게 나가고 단수 치고 뭐 이렇게만 막아도 흑이 잡, 무조건 잡히네요. 뻗기만 해도 잡히겠네요. 수상전이 안 되네. 그러니까 그냥 단수 치고 나가는 행마법들은 사실 하수들 행마입니다. 이런 거는. 여러분들 저번에 제가 그랬죠. 기대기전법으로 해서 좋은 행마, 타개의 맥점을 찾아보시고요. 요 아래 문제는 지금 이 흑이 잡혀 있어요. 이 백을 잡아야 되는데 이거 잡을 수가 있나요? 이게? 어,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쉽, 쉽게만 해도 이게, 이게 잡히, 잡힐 돌이 아니고, 그렇다고 이쪽으로 오자니 그냥 일로만 나가기만 해도, 그쵸? 그런데 잡는 수가 있습니다. 엄청난 힌트죠. 잡는 수가 있다고 제가 답을 드렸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은 이제 집중, 실전에서는 이거를 이런 맥을 못 찾죠. 근데 지금은 이제 문제니까 찾을 수 있으십니다. 그나마. 이런 걸 한번 정확하게 실력으로 찾아내 보세요. 정답 들어가겠습니다. 정답 스타트. 자, 어떻습니까? 이 하변 같은 경우는 어마어마한 맥이죠. 이런 거 하나 꼭 여러분들이 이런 수들을 기억을 해 두세요. 붙이고 이렇게 해서 응? 이런 거 실전에서 굉장히 써먹을 때가 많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 문제도 음, 단수치고 이 약점이라고는 이것밖에 없는데 아무 수도 안 되죠. 뭐 젖혀도 끊고, 그죠? 나가면 놓고. 그런데 여러분들 무조건 끊는 수를 노리고 미리 준비 작업이 있습니다. 예비 작업. 요것도 잘 활용해 보시고요. 자, 여러분 이거는 타개의 맥 좀 많이 나오는 거죠. 모자 시험할 때 입구자로 나가면 날일자로 공격하는 거, 뭐 행마법 한, 한 오, 육급이면 이거 나오는 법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모르시는, 그러니까 행마를 모르시고 타개를 모르시는 분들은 이렇게 나갑니다. 나갈 수 있을까요? 그냥 일로 붙여도 되고 뭐 일로 해도 되고 안 되고 붙이고 나가는데 이거는 끊어지잖아요. 이게 하수들 행마법이 이겁니다. 하수들 행마가 나가고 나가고 뭐 나가면 뭐 이렇게 되고, 그죠? 젖히는 거는 뭐 이렇게 젖혀서 특별한 수가 없죠. 끊어지니까 이거는 뭐 이렇게 끊든 이렇게 끊든 놓으면 막혀서 다 위험하죠. 그런데 이것도 상용의 맥점이 있습니다. 이것도 암기를 하셔야, 요런 형태에서 탈출하는, 요 백이 탈출하는 맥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거 한번 찾아보시고요. 정답 스타트. 상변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요 끊는 수를 노리고 정답 스타트. 자, 어떻습니까? 야변 같은 요 행마법은 꼭 암기하셔야 되고요. 요런 것도 여러분들 고수가 되려면 당장 끊어서 하지 말고 끊는 거를 이용해서 붙이기 작전으로 기대기 정법으로 해서, 그러니까 이 문제도 사실은 백이 여기 둘 때 흑이, 잠깐만요. 이건 정지시키고요. 백이 여기 놓을 때 흑이 이쪽을 지키면은 그냥 이렇게 젖혀서 넘어가면 엄청난 이득이 생기잖아요. 이 약점, 이 흑집이. 그죠? 그렇게 해서 바둑을 이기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칠십일 번, 이 번까지 다 끝났네요. 자, 어떠셨습니까? 강의가. 점점 좋은 문제들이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런 거 많이 풀어보시면 무조건 기력이 늘어요. 자, 음, 다음 시간에 뵙기로 하고요. 더 좋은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